수백 번 썼고 한 적 없는 고백, 자신감이 없는 당신한테 고백. 반드시 고백한다 말만 하면 뭐해? 뒤에 네 앞에서 들 수 없는 나의 고백.
난 네가 좋아. 이 맘이 도대체 왜 어려운지. 말하다 말려다 말하다 말려다.
편지를 써서 주는 것마저도 왜 힘이 들지. 썼다가 또 찢었다 썼다가 또 찢었다.
너의 마음이 나와 달라. 너를 두 번 다시 못 볼까봐 그게 너무 두려워서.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아. 이렇게 노래를 빌려 나의 마음을 너에게 열게.
하루 종일 너의 답장을 기다려. 혹시라도 말 실수할까 봐서 썼다 지웠다를 반복해. 나의 진심과 나의 말이 헛나오네. 거울 보면 연습했던 드라마 같은 대사들은 네 앞에서만 까먹은 채로 허둥대. 내 손에 너의 손 앞에서 멈칫해. 심장 소리가 너에게 들리듯이 커지네. Yeah.
마음이 달라. 너를 두 번 다시 못 볼까봐 그게 너무 두려워서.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아. 이렇게 노래를 빌려 나의 마음을 너에게 열게. I love you, baby, I, I love you. 난 먼저부터
I love you, baby, I, I love you.
I do.
심장 너를 꽉 안아 날만 기다려. 달력은 빨간 불씨만을 기다리고 내 고백에 나의 용기만을 기다리고 여전히 나는 소심한 바보지만 많은 밤을 새워 이 노래가 나의 진심을 전해주기 원해. 이어폰 한쪽을 너의 손에.
뭐하냐?
I love you, baby, I, I love you. I do, I do, I do, I do, I do,
애드립, 애드립, 애드립.
I do. 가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네.
진짜 고백송 부르는 것 중에 오늘 제일 최악이었어. <laughs>
야, 우리 다음에 파
재밌자고 부른 거니까요.
어, 우리 다음 팬사인회는 파트 바꿔서 부르겠습니다.
네.
어. 누구 마음대로.
그니까 누구 마음대로.
누구 마음대로.
베베 마음대로.
뱀뱀.
그러면 마크 뱀뱀이 노래를 하는 거야. 훅을 하자, 훅을.
알겠어.
내가 랩할게.
그래?
나 랩하고 싶어.
그래.
잭슨 형 유겸 파트 불러야 돼.
그래.
이거 랩해라야.
네.
어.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이제 노래 불렀으니까.
여러분,
무슨 말을 하려고 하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 네.
네.
네, 오랜만에 제이제이 프로젝트가 화보를 찍었습니다.
네.
죄송한데 갓세븐 사인회.
야,
그냥 한마디.